음, 자동차 극장을 돌같이 보라. 그건 아니겠죠? 제 낚시터 손 보여주고 계십니다. 아, 다 있는데 해놨어요? 어, 있긴 다 있어 나도. 예, 모처럼 계속 슬럼프여서 홍보를 좀 안 나왔었습니다. 안 나왔다가 오늘 모처럼, 아, 내일이 이제 일요일이니까, 아, 오늘 바깥에 나와서 이제 로드 캠핑, 홍보 캠핑을 하고요. 오늘 하룻밤 자고, 아, 좀 한 오후쯤 일어나가지고 광양하고 순천을 한 바퀴 돌고 올라고, 에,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우리만의 별장, 에, 그 지난번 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방파제 옆에, 에, 그 노견으로 우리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가 지금 여수에서 가장 핫한 place죠. 대한민국 사람들 모두가 다 와보고 싶어하는 종포 해양공원입니다. 그 포장마차들 쭉 있고, 아, 어떻게 보면 이제 먹자판이죠. 근데 저 하나, 저희 집사람은 여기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. 왜냐면 이제 저희가 이거 여기서 뭐 먹을 정도로 이렇게 돈을 많이 못 벌기 때문에 한번 보고 가서 집에 가서 비슷한 거 그냥 해먹고 맙니다. 한 접시에 사만 원인가요? 이거 얼마, 얼마 사만 원이지?
보통 한 최소 삼만 원?
삼만 원 정도. 근데 양이 많으면 제가 지금 양을 많이 먹기 때문에 한번 사 먹어볼 만한데 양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. 오늘도 지금, 지금 현재 시각이 몇 시쯤 됐습니까?
지금 시간이 한 시 삼십팔 분.
오늘 추워가지고 뭐 일찍 다 파한 것 같다. 한 시 삼십팔 분인데 벌써 다 파해버렸네.
아니요, 아직 괜찮아. 좀 이따가 있는 것 같아.
아, 저기 하나 하고 있는 데도 있네. 근데 자, 문 닫은 차들도 있고, 지금 보이시는 요, 요런 이제 요 이동식, 어, 일 톤 또 스낵카 같이 생긴 것들이 전부 이제 요 포장마차 차들이거든요. 저쪽에 보시면 아직 장사들 하고 있죠. 예, 지금 거의 파장 분위기네. 아, 여기 참 대단합니다. 여름에 보시면은 뭐 거의 발 디딜 틈이 없는데 오늘은 이제, 어,
어, 지금 뭐 오늘은 사장. 어, 오늘은 이게 나왔다? 이 낭만포차가 나왔네?
아니 원래 이거 하나씩 갖고 그 뒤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하는데 이제 다 폐장했잖아.
어. 아, 이거 아니었잖아요. 그런데.
아니 맞아요. 이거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뒤에 차를 대놓고 그 앞에다가 이제 살림살이를 더 까는 겁니다, 여기.
이거예요? 아, 그런 거예요?
예. 오늘 썰렁하네요.
오늘 방파제에 가서 낚시를 해도 아마 저가 거의 뭐 단독으로 방파제를 대절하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아무튼 모처럼 만에 나오니까 또 이런 불빛들 보고 그러니까 좋네요. 어디 저 산속에서 있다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제가 자동차 극장을 하는데 극장에 차가 하도 안 들어오니까 어디 산속에 있다가 이렇게 바깥에 나오는 것 같은, 저 중이 저, 산에 있다가 이렇게 도시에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을 때가 많습니다. 아이고, 이런 네온 사인들, 뭐 이 사람 사는 냄새가 납니다. 극장에 사람이 얼마나 안 오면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까? 자, 오늘도 또 한번 달려봅니다. 종포 해양공원 어, 포장마차 거리를 지나왔습니다. 네, 보통 새벽에 이렇게 로드 캠핑을 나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이제 세팅을 해야죠. 버스를 또 잘 수 있게끔. 아, 이게 지난번에도 카메라가 잘 안 쓰던데. 잘 쓸려나.
추워.
어?
추워.
자, 제일 먼저 아, 로드 캠핑을 나오면은 제가 하는 일은 이제 먼저 발전기를 켜야 되겠죠. <clears throat> 이렇게 발전기를 먼저 켜고 안에 큰 전기가 먹을 만한 것들은 다 꺼놓습니다. 왜냐하면 발전기 용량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. 에, 이게 이제 삼 킬로그램짜리 보시면은 혼다 인버터 발전기인데요. 에, 무소음인데 소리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안에서는 잘 안 들립니다. 아, 그래도 이 발전기가 용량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각종 전기장치 중에서 전기장치들 중에서 필요 없는 것들은 꺼놓습니다. 아, 물 같은 경우는 지금 나오기 전에 온수보일러를 지금 데펴서 나왔기 때문에 아, 하루 정도는 충분히 쓸 양은 되고요. 만약에 장기 숙박이 들어간다면은 발전기로 보일러를 데필 수는 있습니다. 뭐 나머지 어떤 구성품들에 대한 것들은 나중에 아, 제가 유틸리티 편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아, 오늘은 잠깐 아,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잠깐 보여드렸고, 아, 저는 이제 낚시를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. 준비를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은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.
아, 보시다시피 제 나와바리인데요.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아, 저 방파제에서 제가 낚시를 하는데 아무도 없죠. 아, 꼭 올 때마다 물때가 안 맞아가지고 물이 다 빠져버리네. 이 물때 맞추기 참 시간이 뭐 아시겠지만 낚시하시는 분들 정말 자기하고 안 맞습니다. 이 물때. 아, 물때가 안 맞네. 너무 많이 빠졌는데. 자, 오늘 몇 물인지 아, 만전지 간전지 확인도 안 하고 왔습니다. 자, 뭐 물때 맞는다고 고기 나오는 거 아니고 아, 한번 또 세팅 해가지고 아휴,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